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95장입니다. 찬송가 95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하신 마음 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곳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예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5쪽에 있는 마태복음 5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아멘. 오늘부터 우리가 그동안 산상수훈이라고 알고 있는 예수님의 귀한 말씀을 묵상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많은 경우에 이 산상수훈에 대해 잘못 이해하고 잘못 적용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정말 중요한 포인트를 많은 경우에 놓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간디라는 인도의 비폭력 무저항주의 운동을 일으켰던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인은 아니었지만 예수님이 가르치신 이 산상수훈이야말로 가장 인류의 위대한 교훈이라고 인정하고 사실은 그의 비폭력 무저항주의 운동의 근원을 이 산상수훈의 말씀들을 통해 영감을 받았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마치 우리나라의 공자와 맹자의 논어나 사서삼경에 나오는 여러 가지 교훈처럼 예수님의 이 산상에서 가르쳤던 말씀을 하나의 윤리적인 율법적인 교훈의 차원에서 이해하고 받아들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것이 우리의 삶과는 별로 상관이 없는, 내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그야말로 복음으로서 우리에게 다가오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저는 산상수훈이라는 이름보다는 산상복음이다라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가르치신 이 산상의 복음은 구약시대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계명을 받아 율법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줬던 것처럼 예수님은 또 다른 신약시대 산상에서 이제는 옛시대 율법이 아니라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복음의 놀라운 소식을 선포하고 계신 내용이 바로 산상 복음의 말씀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 이것을 가르쳐 주신 것이 구약 모세가 시내산에서 받은 계명이었다면, 오늘 이 산상에서 가르쳐 주신 예수님의 복음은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왕국에 들어가서 살아야 될 하나님의 자녀, 단순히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통치의 능력을 이 땅에 나타내야 할 우리들이 어떤 새롭게 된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야 할 것인가, 이것을 예수님이 일깨워주고 계시는 내용이 바로 산상복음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 1절은 그래서 이렇게 시작됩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구약에 모세가 율법을 받았을 때는 백성들이 오는 것을 접근 금지 명령이 내려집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이 직접 나와 이 새로운 시대 새로운 왕국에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오픈해 놓고 계십니다. 앉으셨다. 그 당시에 왕은 앉아서 말하고 신하들은 서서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의 왕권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위대한 복음을 선포하시는데, 특별히 산상복음의 가장 앞부분에 위치한 이 8가지 복의 말씀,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그 복의 권세를 가지고 오셔서 지금 이 복을 친히 선포하고 계신 장면인 것을 오늘 1절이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오늘 3절 중반절에 복이 있나니 그랬습니다.
이 복이 있다라는 것이 우리말 성경에서 보면 무슨 조건절처럼 되어 있습니다. 뭐뭐 하면 뭐뭐 하다. 그러나 신약성경에 기록된 원문에 보면 이것은 감탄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복이 있도다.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이 복되도다 심령이 가난한 자여라고 붙여보았습니다. 내 노력으로 심령이 가난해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어떤 도덕 훈련 윤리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소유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나는 그럴 자격도 능력도 아무것도 없는데 이 땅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 이 놀라운 복을 우리에게 선언해 주시고 그 복을 우리 것으로 만드시기 위해 친히 대신 일하여 주시고 대가를 치러 주셨어요. 그래서 이 사실을 깨달은 사람들이 감탄하는 것입니다. 오, 메시아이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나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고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를 내가 소유하게 되었으니 참으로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주님의 놀라운 복음에 감사하고 감격하게 만드는 장면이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산상복음의 복에 관한 선언의 말씀입니다. 땅에만 복이 있는 줄 알고 땅만 바라보고 살았던 존재가 진정한 복의 근원이시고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로 돌아와 그 하나님이 주신 복을 누리게 됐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첫 말씀이 전체와 연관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그랬어요. 아브라함이 그러지 않았습니까? 땅만 보고 살았던 그가 하나님이 진정 복의 근원이신 걸 알고 하나님 바라봤더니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복의 근원이 되게 하셨다. 복덩어리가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은 복을 소유의 개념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얼마나 많은 물질을 소유하고 있는가, 얼마나 많은 지식을, 얼마나 많은 권세를 소유하고 있느냐에 따라 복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네가 복된 존재가 되는 게 복이다. 요셉 보십시오. 그가 복덩어리가 되니까 감옥에 가면 감옥이 복을 받고, 애굽의 궁궐에 들어가면 애굽의 궁궐이 복을 받고, 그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었던 모든 가족 일가 친지들이 복을 누리게 돼요. 이것이 오늘 예수님이 선언하시는 세상이 말하는 복과는 다른 차원의 놀라운 복, 이것이 산상복음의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로 알려주신 복의 내용이 무엇이었습니까? 3절 상반절 말씀에 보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는 그랬습니다. 여기서 가난한 자라는 단어는 그 당시에 정치와 권력가들이 힘을 가지고 경제적으로는 수탈을 하고 모든 면에서 억압하여 눌린 상태에 살아가던 사람들. 그래서 누군가 도와주지 않으면 자신의 힘으로는 생존조차 힘들었던 사람들을 가리켜 성경에서 가난한 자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러므로 심령이 가난한 자라는 이 선언 안에 담기는 소중한 의미는, 나는 세상 살아가는데 세상이, 환경이, 날마다 살아가는 사건, 사고가 나를, 내게 있는 것들을 빼앗아가고 나를 심각하게 압박하고 눌러서 누군가 외부로부터 도움이 없으면 나는 생존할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세상을 살아갈 힘이 없습니다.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고 박대하시면 나는 어디로도 갈 수가 없습니다. 이 고백이 오늘 심령이 가난한 자, 그들이 바로 이런 고백을 할 줄 아는 사람들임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파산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탕자가 그렇게 자신만만하게 모든 것 꿈을 안고 갔지만 먼 곳에 가서 주려 죽게 되었다고 말한 것처럼 나는 모든 것을 잃고 곧 주려 죽게 된 존재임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아버지 앞에 돌아와 고백했던 그 고백처럼 시인하는 자들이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들입니다. 하나님 앞에선 자신의 무가치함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나는 아들이라 칭함받을 자격도 없습니다. 나는 어떤 존재, 어떤 something, somebody인 줄 알았는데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I am nobody. I am nothing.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자신의 무가치함을 고백할 줄 아는 사람들, 그들이 심령이 가난한 자들입니다. 구약성경 이사야 61장 1절 말씀에 보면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시는데 가난한 자들을 위해 오실 것이라고 예언해주고 있는 말씀을 오늘 본문과 연관시켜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메시아는 이처럼 세상 환경, 사건, 사고로 말미암아 자신의 힘으로는 생존할 수 없는 그 가난한 자들에게 오셔서 그들을 도와주시고 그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그래서 치유받고 회복되고 온전해진 그 사람들의 입술의 고백이 이제 내 삶, 내 생명, 내 물질, 내 모든 것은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이, 오늘 이후로 내 삶은 덤으로 살아가는 은혜의 삶입니다. 이런 고백을 하도록 만들어주시기 위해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심령이 가난한 자들이 받을 복이 오늘 본문 3절 하반절에 있는 것처럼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라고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메시아가 통치하시는 나라, 하나님의 주권이 인정되는 나라, 하나님이 만왕의 왕임이 선포되는 그 나라, 그 나라는 우리가 세상 떠나서 영원히 누릴 그 나라일 뿐 아니라 오늘 말씀이 현재 시제로 되어져 있는 것처럼 오늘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동일하게 누리며 살아가야 할 바로 그 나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새로운 왕국의 대리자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를 친히 불러주시고 삼아주셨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광야를 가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먹었던 것들을 그리워하며 그것으로 배불렸던 시절들을 추억하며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새로운 양식인 하나님의 만나를 과소평가하며 그것이 싫증을 내는 것 같죠. 우리가 진정으로 무엇에 목말라하고 무엇에 배고파해야 하는지를 알지를 못하고 여전히 세상 것 옛 것으로 배부른 사람들, 특별히 자기의 주장으로 배부른 사람들, 자기의 의로 배불린 사람들, 주님은 분명히 선언하십니다. 그들은 아직 하나님 나라를 누리지 못하고 있는 자들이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성탄 전날인 오늘, 우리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전해주신 이 위대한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기 위해 내가 잘못된 것들로 갈망하고 잘못된 것들로 배불리는 삶을 사는 내 자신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세상의 인정, 세상의 평가로 배불리는 이 마음이 아니라 이제는 오직 나의 심령을 가난하게 하셔서 우리에게 천국의 놀라운 소망을 주신 예수님으로만 우리가 배고파하고 그 예수님의 생명의 양식만 갈망하고 그 예수님이 들려주실 복되도다 심령이 가난한 자여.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라고 그렇게 칭찬해 주셨던 것처럼 이제는 하나님 도움 없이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나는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우리를 보시고 복되도다 심령이 가난한 너여, 너야말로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할 바로 그 대리자, 상속자니라. 이러한 영광스러운 주님의 칭찬을 우리가 바라보고 준비하는 소중한 시간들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이 땅에 오셔서 천국의 위대한 복음을, 산상의 복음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아브라함을 그렇게 하시던 것처럼 우리를 복덩어리로 만들어 주셨는데, 우리는 내가 복덩어리가 될 생각은 하지 않고 그저 세상에 소유하는 것처럼 물질, 권세, 지식을 우리가 소유하는 것으로 복이라고 그렇게 제한적이고 한계적인 복에 갇혀 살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존재 자체를 복으로 바꿔주시고 그 예수님만 우리가 갈망하고 그 예수님으로만 배불리고자 하는 이 거룩한 소망을 우리에게 주셨사오니 주여, 복되도다 심령이 가난한 자여, 이렇게 선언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한없이 감사하고 감격하며 감탄하는 오늘 성탄 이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로 말미암아 온 세상이 불안하고 두렵고 그런 와중에서도 세상 것들로 더욱 배불리려고 하는 그들의 불안과 불확실을 세상 것으로 채우려고 하는 어리석은 풍조에 우리가 휘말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의 것들로 온전히 배불릴 수 있는 진정 심령이 가난한 모든 하나님의 성도님들, 그런 교회, 그런 이 나라의 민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 깊은 것 속에 예수님이 다시 오실 진정한 영적인 마구간을 준비하게 도와주시고 주님 다시 오셔서 온 세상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영영토록 왕노릇하는 그 영광스러움을 기대하며 오늘의 고난과 고통을 헤쳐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온 세상에서 헛된 것들에 그들의 인생을 허비하고 있는 심령들 깨어나게 하여 주시고 깨워주시고 오직 하나님만이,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우리가 이 고통 아픔에서 헤어나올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경배하는 온 세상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이 세상에 오셔서 헛된 것들로 배불러 있는 우리에게 진정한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그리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기로 결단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메시아의 진정한 치유 회복이 필요한 이 땅 이 나라 민족 온 세상 열방 가운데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